안녕하십니까. 오늘도 동양고전의 이제 최고봉이라고 하는 주역을 원문과 영어로 함께 읽어보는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우리가 어떤 고전을 우리가 평소에 쓰는 언어가 아닌 다른 언어로 읽어보는 것은 우리의 사고의 폭을 넓게 하고 유연하게 하고 풍성하게 합니다. 주역은 안 그래도 뭐 어렵고 난해한 경전이라고 하죠. 그래서 영어로 읽어볼 필요가 좀 있습니다. 필요까지는 아니고 다른 각도로 이제 보려고 하는 거죠. 오늘은 수뢰둔의 세 번째 시간으로 이제 상전의 내용입니다. The image clouds and thunder, the image of difficulty at the beginning, thus the superior man brings order out of confusion. 원문으로는 상왈, 운뇌둔, 군자의 경륜, 이렇게 이제 짧은 글인데 요거를 영어로 해놓으면 이렇게 좀 길어집니다. 영어를 한문으로 해도 한 두 배 반, 두 배, 뭐 한 배 반 정도 길어지고 우리말을 영어로 옮겨도 이렇게 조금 길어집니다. 언어 사이의 그 자간의 의미 자체가 이제 조금씩 차이가 있기 때문에 그것을 설명하려다 보니까 약간 길어지는 현상이 발생하는 거죠. The image 그러면 이제 상왈이 되겠고 Clouds and Thunder 그러면 운뇌, 둔이 되겠고요. 예, The Superior Man은 이제 군자를 얘기하고 thus는 그 군자 이 할 때 이를 얘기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brings order, 질서를 가져오는데 out of confusion, 혼란으로부터 질서를 가져온다. 이게 이제 경륜이라고 하는 단어를 이렇게 표현을 한 거죠. 우리가 이제 보통 경륜이니 경전이니 할 때 그 경자를 그냥 무의식적으로 거의 이제 익숙하게 이제 사용을 하지만 그 의미 자체는 어떤 혼란으로부터 질서를, 질서를 가져오는 것이 경륜이다. 이렇게 이제 영어 학자들은 이제 이렇게 본 거죠. Clouds and thunder are represented by definite decorative lines. This means that in the chaos of difficulty at the beginning, order is already implicit. Clouds and thunder는 이제 구름과 우레를 얘기하는 거고요. 아, representative by 그러면 뭐뭐로 대표된다, 상징이 된다. Definite, 명확한, decorative, 장식적인 line, 선들. 이 문장은 그 수레 준궤의 그, 그 궤의 이제 모양, 효, 뭐 물, 물수를 얘기하는 그 수를 얘기하는 수궤와 밑에 이제 그 우레를 얘기하는 뇌개, 진궤의 모양을 이제 그 작대기로 이어진 것과 끊어진 것, 그것을 이제 얘기하는 걸로 보면은 대충 맞을 것 같습니다.
This means that, 이것이 의미하는 것은 시작의 어려움의 혼란 속에서 order, 이제 질서는 is already implicit, 이미 암시가 되어 있다. So too the superior man has to arrange and organize the inchoate profusion of such a time of beginning, just as one sort out silk thread from a knot tangle and, and bind them into skein in order to find one's place in the infinite of being. One must be able both to separate and unite. 그리하여 군자, 그리하여 또한 군자는 초창기에 시작되는 풍부함을 조정하고 조직하여야 된다. 마치 just as one, one은 군자를 얘기하는 거죠. 예, 헝클어진 실뭉치로부터 실을 뽑고 sort out silk thread 뽑고 그리고 그것을 실타래에 감는 bind them, bind them into skein, 실타래에 감, 실을 뽑아서 헝클어진 거에서 실을 뽑아서 실타래에 감는, 그러니까 이제 혼란으로부터 어떤 질서를 가져오는 이런 과정을 그 명주실, 비단실을 뽑는 것으로 이렇게 표현을 했죠. 존재들의 무한함에서 또는 무한한 존재들의 존재들에서 자신의 자리를 발견하기 위해 군자는 분리하고 하나로 합치는, 여기서 보면은 이제 one must be able to인데 앞에 both가 들어가 있죠. 그래서 분리하고 분리하고 하나로 합치는 합치는 것을 할 줄 알아야 된다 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죠. 그러니까 질서라고 하는 것은 어떤 혼란, 엉클어진 실타래로부터 분리하고 실을 분리해서 그거를 또 unite, 하나로 질서 있게 정돈돼서 감는 이런 걸로 이렇게 영문에서는 이제 표현을 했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